근데, 가수 이름이 뭐예요?
저는 RENDY, 렌디라고 하거든요.
아, 렌디.
네.
와, 근데 이거 분위기 제대로다. 아, 여러분들 방금 가수분입니다. 와,
아, 너무 더워요. 땀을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에너지 장난 아니다.
아, 저희 서프클리프 많이 놀러오세요.
와, 진짜. 너무 재밌게 잘 노는데요?
아, 진짜요?
예.
저 알아요, 대륙남.
아, 예, 저 대륙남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런 방송은 잘 안 보는데, 그 막 페이스북 이런 데 짤 같은 거에서 뭔가 멋진 거를 한 걸 본 것 같은데, 잘 기억은 안 나지만, 이제 해외 가가지고 막 뭐 멋있는 거 했던 거 봤어요.
예, 예. 아, 많이 돌죠. 예. 아, <laughs> 아,
저 서프클리프 많이 놀러오세요.
서프클리프 여기 분위기 너무 좋네요.
아, 진짜요?
예.
저 음원도 있어요.
음원도 있다고요?
네. 저 다음 주에 곡도 나오거든요.
잠깐만. 와,
아, 이런 거 홍보해도 되나? 제가
저랑 이렇게 좀 인터뷰 해주시면 제가 홍보할 기회를 드릴게요.
아, 진짜요?
저 유튜브 그래도 구독자 70만 명입니다.
유명하신 분인 건 알고 있었어요.
근데, 가수 이름이 뭐예요?
저는 RENDY, 렌디라고 하거든요.
아, 렌디.
네. 네, 여러분.
렌디.
네. 유명한 가수는 아니지만 열심히 음악하고 있습니다.
몇 살입니까?
저 28살이요.
28살.
생각보다 나이가 많죠? 28로는 안 보긴 하는데
<laughs> 아, 근데 노래 부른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노래 부른 지는 엄청 오래됐죠. 저 중학교 때 거의 10년 넘었죠? 아, 중학교 때가 아닌데, 28살이구나.
아, 중학교 때부터 노래 부르는 걸 즐겼어요?
그렇죠? 네. 16살부터 불렀죠? 그럼 12년! 12년 됐네요.
12년? 공연은 언제부터 했어요?
공연은 뭐 계속 하다가 이제 코로나였어가지고 많이 못 하다가 다시 이제 서프클리프에서 이렇게.
코로나 때는 거의 풀로 쉬었죠?
네, 완전 진짜 많이 열심히 음악 했는데 뭐 예식장에서도 하고 뭐 공연장에서도 하고 제 노래도 뭐 앨범 작업도 하고 그렇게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아.
네.
근데 이제 공연 이제 열려가지고 너무 좋겠다.
그쵸, 그쵸. 그래서 지금 이제 시즌 되면은 되게 사람 많아지거든요.
예.
저희 레퍼토리도 구성도 또 추가돼가지고 되게 재밌게 할 예정이어서
예. 예. 아, 근데 방금도 이미 너무 재밌는데요?
저희 이제 공연한 지 이제 한 달 조금 넘었거든요.
예.
근데 이제 뭐 이런 식으로 공연하는 데가 서울에도 많이 있기는 해요.
아, 그쵸. 뭐 있겠죠.
네, 근데 저희도 맞아요.
근데 바닷가에서 이렇게 듣는 거랑 느낌 다르죠.
서프클리프만의 또 감성이 있기 때문에.
아, 그럼요. 아, 약간 해외 같았어요.
아, 진짜요?
예.
제가 또 영어는 잘 못하긴 하는데.
약간 동남아 분위기 났어요.
동남아요?
예.
동남아. 이 분위기가요?
동남아도 길거리 파티 장난 아니에요. 예. 막 밖에서도 사람 막 돌아다니고.
동남아 많이 안. 그쵸? 원래 근데 되게 아쉬운 게 원래 이것보다 진짜 더 재밌거든요. 아예 막 꽉 차가지고 하는데 오늘은 약간 텐션이 떨어진 느낌.
아니, 충분히 재밌었어요.
원래 토요일이 진짜 재밌거든요.
텐션이 떨어졌다고. 이게 텐션이 떨어진다고요?
네, 떨어지는. 아, 네, 홍보 저 렌디라고 하고요. 렌디라고 치면 나와요.
음원이 나와요?
음원이 네, 곡이 제가 한 5개 있는데 유명하진 않고 제가 발라드도 했고 R&B도 했어요.
나왔어요? 예. 어.
네, 다음 주에는 여름 앨범 신나는 거 나오고요.
예.
렌디라고 치면은 다양한 음악 있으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좋으면 많이 들어주시고 안 좋으면 더 열심히 할게요. <laughs>
아, 공연 언제까지 해요, 여기서?
공연은 저희 10월 말까지예요.
10월 말까지?
네.
그럼 여기 계속 있겠네요?
그쵸? 근데 저희 일단은 주말만 오고 시즌이 되면은 이제 한 달 동안 계속 계속 공연을 하게 돼요.
아, 저도 여기 한달살기 하러 왔거든요.
들었어요. 어디 사세요?
저쪽에 대모.
네, 오늘 어딘지 몰라요.
이 근처 아파트 있는데,
아, 여기 너무 분위기 좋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여기 한달살기 하러 왔다가 저 왠지 여기 8월 말까지 있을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8월 말까지 있어야 돼요.
예. 그쵸?
그때까지가 찐이.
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팀이 모두 몇 분이에요?
네?
팀이 모두 몇 분이에요, 팀이?
아, 팀, 저희 10명이요.
10명?
네. 이제 뭐, 드럼, 베이스, 기타, 건반, 그리고 댄서, 음향.
아, 밴드예요? 거의 밴드?
네, 밴드예요, 밴드.
와.
보컬 2명에 이제 그렇게 해서 총 10명 구성돼 있고. 근데 다 진짜 열심히 하고 되게 흥이 많은 친구들이어서 그냥,
아. 아, 근데 아까 뭐 보니까 뭐 이거 색소폰
색소폰. 맞아요. 인기 진짜 많아요.
부는 친구랑 뭐 댄서랑 뭐, 특히 색소폰, 느낌 장난 아니던데요?
섹시한 남자. 장난 아니에요. 색소폰.
색소폰.
<laughs> 발음 주의 좀.
색소폰.
<laughs> 색소폰.
영어로는 색소폰 아닌가요?
저 영어 잘 못해가지고.
아, 영어 발음이 색소폰 아닌가? 아, 죄송해요.
아, 근데 잘하시잖아요. 대륙남이시니까.
<laughs> 아, 저 영어 잘 못해요.
아, 그래요?
저 중국어밖에 못해요.
중국어 진짜 짱이었어요.
아까 그거 Hi Hi다 그 노래 무슨 노래예요?
Hi hi? Hi hi가 뭐지?
막 같이 따라 부르는 거 있잖아요.
Hi hi?
아, 남자분이 막 이렇게 Hi Hi다 뭐 이러면서 뭐 같이 이렇게 따라 부르는 거 그거.
미니 더 부처라고, 미니 더 부처라는 재즈인데요.
에? 에?
그게 이제 외국에서 아마 영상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백인 남자 한 3명이 이제 길거리에서 젬베 치면서 버스킹으로 완전 생목으로 막 불렀던 그런 재즈 노래예요.
에? 에? 에?
근데 그거를 이제 저희가 또 다른 느낌으로 남자 보컬분이 하신 거죠. 그게 되게 멋있었죠.
그 노래 제목이 뭐예요?
미니 더 부처.
에?
미니 더 부처.
미니 더 부처?
네, 미니 더 부처.
여러분들 검색해봐. 나 그 노래 플레이리스트에 넣을 거야.
미니 더 근데 그거 진짜, 그거 대박이죠.
너무 신나던데요? 예.
근데 1부부터 보시지 않았어요? 1부부터?
아니요, 저 중간에 들어왔어요.
대륙, 아, 2부 때쯤에.
아, 1부 막판에 들어와서.
아, 맞아요. 제가 2부 때 노래를 많이 하는데, 내일도 오실 거예요?
아. 올까요? 오면 좋겠어요.
네!
아, 저 또 보고 싶어요.
네!
남자친구 있어요?
네! 네! 이거 편집해주세요, 편집, 편집.
<laughs>
없는 걸로 해주세요, 없는 걸로.
아, 비즈니스야?
네.
<laughs> 아, 찐으로 보고 싶다는 게 아니라 그냥 비즈니스로 보고 싶다는 거야.
아, 그럼 내일은 제 친구들도 오거든요?
아, 소개시켜주나요?
네, 소개시켜드릴게요.
남자친구 없는 분들?
아, 네, 아무튼 없는 애들. 이쁜 애들, 이쁜 애들.
어, 진짜? 오케이! 야, 내일 또 오자. 와, 좋다.
너무 좋아하시는데?
아, 저도 연애할 수 있잖아요.
아, 연애의 목적으로 대륙남님이요? 안 돼요. 몇 살이세요, 근데 나이가?
저요? 저 35.
아, 그러면 뭐, 10살까지는 괜찮으니까. 저 말고, 저 말고.
<laughs>
제 친구들은 괜찮겠죠, 뭐.
아, 친구들이 저랑 10살 차이 나요?
아니죠. 제가 28이니까 8살 차이.
아. 아, 몇 년생이라고요?
그 정도는 괜찮죠. 저 95년생이에요.
95. 저 86년생이에요.
아, 우리 엄마가 73년, 아. <laughs> 저희 엄마 73년생인데?
엄마랑 비교하면 안 되지. 아, 차이 많이 나지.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어마어마하게 나지. 왜 그래?
네, 저 28살이에요.
28살이랑, 아, 저는 20대 중반까지도 전 만나봤어요.
아, 근데, 아까 28부터는 오히려 한두 살 차이 난 남자보다는 약간 6살 위?
네. 아, 성숙한 남자.
그런 사람들이 좀 맞아요.
아.
왜냐면은, 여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일단 연하는 진짜 웬만한 남자 아니면 다 별로고, 오빠들도 한두 살 차이 나는 거면 다 친구 같아.
<laughs>
어려, 어려. 근데 이제 한 6살 위는 진짜 오빠 같아.
남자들이 좀 철이 늦게 드니까.
맞아요.
아, 내일 친구들 옵니까?
그리고, 네, 내일 친구 와요. 내일 친구 와요.
저한테 소개시켜줄 만한 친구가 있나요?
아, 근데,
아, 뭐야!
아, 여기 입 잘라놓.
아, 잔뜩 바람만 넣어놓고.
아니, 그냥 이렇게, 뭔가,
아, 그냥 친구로 같이 술 한잔 가볍게.
그래, 친구로. 그럼요, 그럼요. 친구.
가볍게. 아, 나도 serious한 거 싫어해요.
당연하죠. 소개시켜드릴게요. 아, 그럼요, 그럼요. 아, 그럼 가볍게.
아, 가볍게 술 한잔.
브라이트하게. 그 정도는 뭐.
아, 뭐 같이 술 한잔 하면서 같이 이렇게 토크 방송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도 하면서.
아, 그럼요.
아, 내일 뭐, 내일 소개시켜드릴게요.
<laughs> 아, 내일도 온다면?
내일도 오신다면?
오케이. 여러분들 내일 올까? 아, 노래 좋다.
여러분, 놀러오세요. 서프클리프.
색소폰! <laughs> 색소폰!
잘 하더라. 아, 막 느낌 있게. 아, 여러분들 아까 그 색소폰 몰던 그 친구야. 근데 약간 누구 닮았다 소리 좀 안 들어요?
손흥민.
어? 박보검 느낌 살짝 있는 것 같은데?
누구?
박보검.
아유, 박보검이야.
살짝 있는데?
아유, 박보검이야. 그러면 안 돼요. 소니.
아, 손흥민도 있어.
안경 벗은 유재석.
손흥민도 있고. 안경 벗은 유재석.
이미지가
매일 색소폰 타임 있는 거예요?
네, 그럼요.
다음에도 기대할게요. 어차피 여기 한 달 살기 하러 왔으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볼게요.
네.
오늘 진짜 너무 멋있었어요.
다음에 또 놀러 오세요.